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심겨져서 위로와 산 소망이 있는 말씀 시간 되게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주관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2장 1항 말씀입니다. 의롭다 하신 이들을 양자로, 아들로 양자 삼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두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이 12장은 하나님은 의롭다 하심을 받은 모든 자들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분을 위해 양자됨의 은혜에 참여하도록 허락하신다라고 진술하면서 이 신자들이 하나님의 양자됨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칭해 주셨죠. 그것을 칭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자격, 우리의 조건을 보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근거로 해서 각 사람을, 하나님 선택하신 사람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칭의, 그리고 그 칭의를 받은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양자로 삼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예전에 진노의 자녀였고 예전엔 죄로 인해서 경험할 수 없었던 그 풍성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 그것을 우리는 자녀의 권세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속에 확실하게 기록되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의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 소망, 구원의 확신을 우리 마음에 심어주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양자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양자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자녀를 입양하여서 내 자녀로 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양자됨이라는 의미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냐면 다른 사람의 자녀를 입양하는데 내 자녀와 같은 동일한 특권을 제공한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전혀 나와 효력적으로 상관없는 아이였지만 이 아이를 입양함으로써 내 자녀와 똑같은 상속권과 특권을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동일하게 주겠다라는 의미가 양자라는 의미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창조의 관점에서 볼 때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죄인이라 할지라도 원칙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마귀를 선택함으로써 그 죄악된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이제 본질상 마귀의 자녀들이 되었고 그들은 진노의 자식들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원래 마귀를 위해서, 마귀와 그를 따르는 귀신들을 위해서 준비된 지옥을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죄악된 사람들은 상속으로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 후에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말하는 것입니다. 원래 진노의 자녀들에게 속한 것은, 그들이 받을 것은 지옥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게 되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그런 완전한 신분의 변화를 이루게 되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떤 신분이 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맏형이 되신다. 맏오빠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맏아들이 되고 우리는 그를 따라서 입양된 자들이 되는데, 그것은 왜 그렇게 하시냐면 예수님이 받을 모든 특권들을 예수님을 따르는 양자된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겠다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하나님의 나라와 왕으로서의 권세, 제사장으로서의 특권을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시겠다라는 그 의미가 양자 삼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들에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가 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제가 큰 이제 근심에 쌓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없는 삶이라는 것은 정말 힘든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저에게 마음의 위로로 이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의 육의 아버지는 이제 떠나갔지만 내가 너의 육의 아버지의 역할도 하는 진정한 하늘 아버지가 되겠다라는 마음의 위로를 주실 때 그 은혜로 제가 버틸 수 있었고, 실제로 하나님은 저를 먹이시고 입히시면서 지금까지 저를 돌보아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라는 개념 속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정말 우리를 자녀와 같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큰 은혜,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잘 기억하고 유념해야 되는데, 세상에서 사람들이 양자를 삼는다라는 것은 보통 이러한 경우입니다. 자식이 없어서 그 자식이 없는 결함을 메꾸기 위해서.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상속을 해줘야 되는데 내 재산이 이렇게 공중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상속자를 주기 위해서 양자를 삼는 경우. 그러니까 어떤 필요에 의해서 양자를 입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결함을 메꾸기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그 상속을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양자 삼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게 이제 예전에 이제 좀 잘못된 그런 신학 사상이 이러한 말을 만들어냈는데요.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의 말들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꽤나 굉장히 은혜롭게 들리는 말이기는 하지만 잘못된 표현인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사랑할 대상이 필요해서 사람을 창조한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없으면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상이 된다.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잘못된 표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스스로 무한히 복되시고 부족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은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냐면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더욱이 그분에게는 사랑을 듬뿍 나누어 줄 수 있고 또한 하나님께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을 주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며 완전함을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그 자리에 꼭 필요한 존재이다, 이런 것은 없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 삼으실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제 계속해서 흐르는 어떤 신학적 토대가 되는 거죠. 어떤 거냐면 우리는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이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양자를 삼으실 때에는 그 어떤 조건이나 필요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양자됨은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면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은 즉각적으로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자들은 똑같이 양자됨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말씀합니다. 물론 간혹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어떤 특별한 은사, 우리 뭐 선교사님이라든지 특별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좀 더 돋보여 보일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점에 봐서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공로가 많고 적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자됨이라는 것이 애초에 우리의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취소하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자명한 가르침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된 것은 오직 예수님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십자가에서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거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특권을 값없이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자체가 신자에게 얼마나 큰 특권인가를 잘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일반 은총으로서 우리에게 하나의 복된 것을 부여하셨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인간들에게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 자녀 관계가 끊어질 수 없는 친밀한 관계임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는 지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와 자식 관계가 끊어질 수 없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면서 그 관계성을 우리로 확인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을 단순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관계성이 된 우리가 가진 특권은 어떤 거냐면 결코 끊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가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자녀가 조금 못났다고 해서 부모 자녀 관계가 끊어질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영원히 끊어질 수 없는 관계성이 되게 되었다. 그 모든 것이 무엇으로 가능하게 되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가능하게 되었기 때문에 신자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물론 아버지가 되신 우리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할 때 우리에게 징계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심판으로서의 징계가 아니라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부성적 징계이다. 하나님 아버지 되시는 그러한 징계이기 때문에 이것은 다른 측면에서는 축복이 되고 우리를 선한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합력하는 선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놀라운 특권들이 있는데 그 특권들이 무엇인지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2장 1항을 정리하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첫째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새 이름을 얻게 됩니다. 네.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입양하게 되면 원래 그 아이가 성이 있고 이름이 있겠지만 부모님은 새로운 성과 이름을 부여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양자 삼으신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이전에 진노의 자녀라는 타이틀을 완전히 없애버리게 돼요. 예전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전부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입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양자 삼은 우리에게 그러한 이름은 사라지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양자된 자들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영광스럽고 사랑스러운 이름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이 부여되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라는 이름이 주어지게 된 것이죠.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양자의 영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자녀에게 주시는 큰 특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닮고자 해서 닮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확실하게 인을 치셔서 도장을 딱 찍으셔서 절대 이 구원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에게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인 것입니다. 그거보다 더한 자랑은 없는 것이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인데, 이게 하나님의 양자된 자들의 두 번째 축복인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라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어린 자녀들이 뭐 좀 사고치고 밖에서 엄마 아빠 잘못했을 때에도 그들이 찾을 곳은 아버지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도 더러움의 문제, 죄의 문제, 어려운 문제 앞에서 아빠 아버지를 부르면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자녀된 자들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제한적으로 주어진 겁니다. 구약의 성도들, 예수님이 아직 주어지지 않은 구약의 성도들은 짐승을 잡아서 1년에 한 번씩 찾아가고 때때로 찾아가는 것밖에 안 되는데, 우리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신 우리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언제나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밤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저 무릎 꿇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우리의 어려움을 토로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엄청난 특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됨으로써 주어진 특권 중에 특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이렇게 감사함과 믿음으로 구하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넷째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나님의 부성적 사랑과 긍휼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버지로서 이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때로는 매를 드시기도 하는 거예요. 왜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할 때 그것이 그가 참된 신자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매를 드시면서 올바른 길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성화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부성적 징계다, 아버지로서 주시는 사랑의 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일이 없을 때 하나님은 그 자녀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아버지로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마귀의 세력들은, 그 원수들은 항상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게 하고 못살게 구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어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항상 우리를 둘러싸서 우리를 지키는 존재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으로 계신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섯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시고 그것을 우리가 구할 때 또는 구하기 이전에도 우리에게 이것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 구하여 얻지 못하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영혼에게 좋은 것을 먹이시는 것처럼 때에 맞게 적절한 은혜를 그 자녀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지막 일곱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아 모든 약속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됩니다. 양자됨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특권과 이 약속의 상속들은 절대 파기되는 일이 없다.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맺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절대 변화가 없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속에 끝까지 보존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됨의 어떤 축복들에 대해서 또 양자됨의 개념이 무엇인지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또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풍성하고 영광스러운 기업을 물려받을 상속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그것을 잘 알지 못해요. 이 땅에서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별 볼 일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영예로움이 잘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고 또한 신자들 자신도, 우리 자신도 이것을 잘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말씀하시고 있는 이 양자됨의 특권에 대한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가 결코 이 땅에서 별 볼 일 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정말 큰 영예로움을, 영광스러움을 가진 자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아 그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그 영광스러움을 진심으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믿기를 참 잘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잘 알 수 없는데 저 하늘에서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정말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이것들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이 땅을 밟고 살아가고 또 이 땅의 필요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분명하지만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나타나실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날에 정말 예수님의 고귀한 성품으로 변화될 우리의 모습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그렇게 빚어져 가면서 변화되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오늘 이 양자되게 하신 하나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 또 여러분 우리의 죄의 문제, 또 우리의 기도하는 제목들, 또 특별히 2학기에 우리 있을 사역들을 간절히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돌아가는 밤 되겠습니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